안녕하십니까, 스피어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스피어 체크를 좀 해볼 건데 현재 가격 19,250원으로 1.4% 보합 중인 상태죠. 그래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건 지금 5일선의 지지를 그래도 받아주고 있는 이 매물대가 보인다라는 겁니다. 확실하게 지지선들을 만들어 주려는 그러한 움직임들을 우리가 이번 주에 캔들을 보았을 때 너무나 명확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앞으로 주가 방향성 오히려 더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피어의 오늘 공시가 어제죠, 하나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 스피어 코퍼레이션의 투자 위험 종목에 해제가 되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오늘 주가 미친 듯이 올라가겠다 라고 기대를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기대와는 다르게 지금 이 긴 윗꼬리 밑꼬리 변동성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 투자 위험 종목의 지정이 해제가 되면요, 일단 좋은 내용인 건 맞아요. 하지만 이전에 있었던 유상증자와 이 투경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심리가 어떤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이 요소로서는 호재가 맞지만 스피어를 관망하고 있는, 들어올까 말까 하고 있는 그러한 개인들의 심리로서는 아직은 이 스피어의 상승에 불을 지펴줄 그러한 재료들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주가가 오르기는 했지만 이 과정에서 단기적으로 들어온 개인들이 현재 차익 실현을 가능했을 가능성이 너무나 높겠죠. 그래서 오늘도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누가 이 긴 윗꼬리를 만들어냈는지, 누가 이러한 지지선을 받아주고 있는지 전체적인 수급을 한번 확인해 보고 가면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스피어의 당일 매매 현황입니다. 그래서 매수해 보시면 미래에셋, NH, 토스, 하나처럼 개인들이 많이 들어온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매도에도 보시면 이 개인들의 움직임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건 이 JP모간 서울이에요. 본격적으로 이 자금을 들고 있는 이 외인들이 최근에 엄청난 물량을 매집했어요. 제가 영상에서 계속 다뤄드렸는데 이들이 본격적으로 일부 차익 실현을 덜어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비중을 약간 덤으로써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쏟아낸 물량은 얼마 안 되지만 이 JP모간 서울이 이제는 약간 포지션을 변경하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라고 정리를 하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스피어의 차트에서요, 본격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이 수급이 현재 외인과 기관 자금을 들고 있는 이들이 가지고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몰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 매매도 이 수급에 대한 뒷받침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스피어 관련한 호재가 빵 터지게 된다면 주가는 22,500원 볼밴 상단까지 순식간에 도달함으로써 추가적으로 25,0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의 목표가는 얼마다? 아직 한참 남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우리가 19,250원에서 눌리고 있지만 지금 이 부분이요, 사실상 신고가 근처라는 거예요. 스피어 본격적으로 이 차트를 보시면, 본격적으로 이 스피어 월봉으로 한번 보면 이 22,000원 선까지 달성을 하고 지금 1,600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19,000원까지 올라왔단 말이죠. 그리고 이 올라올 때도요, 한 번에 쭉 올라온 게 아니라 조정의 과정을 겪으면서 건강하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포인트, 스페이스 X가 몇 월에 열리나요? 지금 6월에 열리잖아요. 6월에 IPO를 진행하기 때문에 우주항공 섹터가 한 번 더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때는 22,000원이 문제인가요? 지금 2만원 선을 돌파하냐 못 돌파하냐 이게 문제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앞으로 이 스피어 주가 방향성은 무궁무진하다라는 겁니다. 괜히 자금을 들고 있는 이 외인들, 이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이 스피어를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 절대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냥 스피어에서 한 5% 먹을 거다 라고 이렇게 단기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분명하게 이렇게 주가 방향성에서 이렇게 떨어지면 매집을 하고 크게 가져가는 우리 가치 투자, 장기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이 스피어 오늘은 딱히 큰 내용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 이 스피어 점점 우상향을 하고 있고 이제서 스피어의 상승이 시작이 될 거다. 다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 밑구간에서의 차익 실현들이 점점 쏟아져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주가가 흔들리게 되면 지금 매물대가 가장 많은 부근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매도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기회니까 우리가 이 21선에서 추가적으로 담는 그러한 그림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 영상으로만 찍다 보니까 사실 더 좋은 내용들, 뉴스에 관한 내용들을 제가 이렇게 일일이 다 알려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구독자 소통방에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급적인 측면, 코스피, 코스닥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내용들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소통방 보이시는 화면 설명글처럼 이렇게 링크로 제가 걸어 두었습니다. 들어오셔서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이 스피어 앞으로 주가 방향성 우리 크게 가져갈 거니까 지금부터 들어오셔서 모든 정보들, 우리의 스피어에 관한 내용들 모두 다 받아가시라는 말씀과 함께, 또 이렇게 들어오신 주주분들은요, 저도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정말로 수익을 맛 좀 볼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시장 요약부터 다양한 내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오셔서 주가 방향성 꼭 돈을 벌어가자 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그래서 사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더 시원하게 오르지 못한 이유는 아무래도 수급적인 측면이 현재 섹터로 돌다 보니까 국장 자체가 섹터로 돌잖아요, 주주님들. 그러다 보니까 오늘 2차전지 시원하게 올라가고, 그리고 로봇 이런 건 말도 할 거 없고, 그래서 지금 아직 우주항공, 이 스페이스 X 관련한 종목들이 아직 시장의 기대감을 받지 않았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알아가셔야 되고, 지금 이 스피어가요, 본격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거래량을 보시면 700만, 막 800만 이랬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아직 수급적인 측면이 너무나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오늘도 기회주 하나 보여드릴 거니까 지금 바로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 한번 클릭해 보시고 본 영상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외인과 기관이 담고 있는 기회주니까 집중하셔서 꼭 모든 거 받아가시라는 말씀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종목, 바로 스페이스 X 관련 가치주를 들고 왔다라는 겁니다. 이런 히든 종목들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스페이스 X 관련한 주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이 모두 다 관심있게 지켜보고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뉴스도 없고 공시도 없습니다. 그게 바로 좋은 종목의 요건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여기서 외인과 기관이 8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이라는 겁니다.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까지 늘려가면서 틈틈이 매물을 모아가고 있는 종목이라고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바라보아야 될 부분은 가치, 실적, 매집주가 포함되어 있는 3종 세트의 히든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힌트를 바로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ER이 5배도 안 되는 아주 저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이고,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2024년 실적 성장률 전년 대비 72%가 올랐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원까지 있으니 우리가 믿고 투자할 만한 그러한 이유들이 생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꾸준한 배당도 나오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현기업 굉장히 알아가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현재 고점 대비 60%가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만 오셔서 지켜만 보셔도 수익을 충분하게 벌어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 제가 최근에 외인과 기관의 매집 신호를 굉장히 포착을 했고, 특정 투자조합이 현재 지분을 꾸준하게 늘려가고 있는 상태이다. 자금을 들고 있는 외인, 기관, 그리고 투자조합이 가져가고 있다라고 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앞으로도 주가 방향성 우상향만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다가요, 분명하게 자사주까지 대량 매입을 한다라는 예고까지 있으니까 우리가 충분하게 같이 모아갈 이유들이 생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걸 굉장히 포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일정 가격대에 물량을 모아가고 이로 인해서 주가가 쏘아 올릴 때 우리도 달리는 말에 올라타서 수익을 같이 보는 그러한 밑바닥을 만들어주는 포석을 우리가 발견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실제 펀더멘탈 도안은요, 여러분들 분기별로 우상향 중이고 실적부터 매출, 기업가치, value들이 굉장히 딸리지가 않는다라는 점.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만 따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링크 하나가 걸려 있으실 겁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우리 구독자 소통방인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스페이스X에 관련한 내용들, 이녹스 첨단 소재처럼 이러한 실시간적인 거시적인 흐름들을 제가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뿐만 있는 게 아니죠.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그러한 주식시장에서의 이슈들 모두 다 다뤄드리면서 관련 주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제가 현재 관심 종목과 증시 일정을 한눈에 보기 쉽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러한 정보들은 먼저 아는 사람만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 바로 누르셔서 들어오시고 이렇게 스페이스X에 관련한 히든주 꼭 받아가시라는 말씀과 함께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더 강력한 정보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